제가 그 시를 썼을 때는 오늘 같은 날이 있으리라고는 예상 못했어요. 우선 제가 가장 놀랬어요. 이 대중들의 반응에 제가 놀랬고, 제가 사실 그 시를 썼을 때는 헐리우드에서 미투가 이렇게 활발히 일어나기 전이었어요. 시를 쓸 때는 처음에 9월 달에 쓸 때는 내가 이거 너무 늦게 쓴다 생각했어요. 내가 너무 뒷북을 치는 게 아닐까. 내가 진작에 이거 한 10년 전에 써서 좀 청소를 해야 되는데 내가 너무 좀 늦게 쓴다. 약간 미안한감? 느낌을 갖고 시를 썼습니다. 그래서 누군가 해야 할 일을 제가 했어요. 그게 칭찬받을 일이라고 생각 못했어요, 그때는. 그리고 지금도 뭐 그런 건 잘 모르겠지만, 그러니까 저 개인한테 주는 상이 아니라 그 용기를 내서 자신의 아픈 목소리를 세상에 알린 모든 여성들에게 주는 상이라고 생각해요. 제가 사실 등단할 무렵에는 글쎄, 이렇게 좀 이게 표현이 좀 오해 여지가 있는데, 그 시 쓰는 여성 시인을 거의 기생 취급하는 문화가 있었어요. 그 당시 분위기와 지금은 조금 달라졌겠죠. 조금 나아졌겠지만 아주 많이 나아졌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제가 요즘 그 문단이 안 나와서 잘 모르지만 제 짐작으로는, 왜냐하면 그 한 번 있던 게 쉽게 없어지지 않고 그 괴물 주니어들이 넘쳐나죠. 그러니까 괴물에 대해서 그동안 너무나 몇십 년간 그걸 방치해왔기 때문에 그를 흠모하는 그 후배 남성 문인들이 아주 많아요. 문인들 한두 명한테 들은 바로는 문단 분위기는 최근까지, 그러니까 미투 일어나기 전까지 크게 바뀌지 않았다고 들었어요. 조금 복잡한 심경인데요. 저는 굳이 그의 시를 교과서에서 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 근데 그렇다고 뭐 빼는 걸 반대하는 입장은 아닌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. 그러니까 그의 시가 생명력이 있다면 교과서에서 빼든 안 빼든 살아남을 거예요. 오로지 시간만이 말해줄 거라 생각해요. 제가 그 말을 한 취지는 일단 약간의 경고였어요, 사실은. 그래서 판도라의 상자를 제가 다 열 수가 없어요. 굳이 그럴 필요도 없다고 생각해요. 이미 지금 사회 분위기가 어떤 더 이상의 어떤 그 여성들에 대한 공공연한 성추행이나 성폭력은 묵인하지 않는 사회가 됐다고 생각해요. 여성성을 팔지 않아도 생존할 수 있는 사회가 되면 좋겠어요. 미투가 더 진전해서, 지금으로는 안 돼. 더 진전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면접시험 앞두고 뭐 성형수술을 한다든가 뭐 과도한 치장을 하고 그런 것들은 좀 그런 문화는 좀 없어지면 좋지 않을까. 그리고 제가 그 한 20년 전에 제가 느낀 건데, 그러니까 여성에게 진한 화장을 강요하는 사회일수록 그 사회에서 여성의 사회적 지위는 낮다는 걸 깨달았어요, 그때. 그래서 지금 한국 사회 지나치게 외모 지상주의가 풍미하고 있어요. 그 외모보다는 인격과 실력으로 승부하는 사회가 되면 좋겠어요.